I think about that summer day when I went on my first date. We danced in an empty parking lot to a song I since forgot. And the first time I held his hand, I thought.
월요일이어서 지금 8시 반 넘었거든요. 차가 진짜 많이 밀리고 있어. 아침에 목도리를 하고 나왔었는데 향수를 목도리에 뿌렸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머리 아파가지고. 이번 주가 크리스마스입니다. 이번 토요일이 크리스마스거든요. 카메라를 너무 오랜만에 켜가지고 왜 갑자기 카메라를 또 켰냐면 그냥 원래 가기 전에 기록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도 1년에 한 3번은 촬영을 하는 걸로 목표를 둘 거예요. 향이 너무 센데? 야. 원래 저녁을 안 먹으려고 했는데 뭔가 지금 아무것도 안 먹으면 이따 저녁에 폭식할 것 같아서 약간 클린한 식단으로 오늘 하루 클린하게 먹는 걸로 계획을 세웠었거든요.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나름 건강식으로 저녁을 먹고 있습니다. 먹고 보리 산책 잠깐 시키고 그리고 영어 공부를 해야지.
진짜 시원하다. 옛날에는 시원한 맛을 몰랐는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이게 속이 확 풀린다는 그런 느낌을 알 것 같아요. 이제 후식으로 고구마를 먹어줍니다. 고구마는 보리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사실 배가 좀 부르긴 했는데 밥 먹고 나서 달달한 게 땡기니까. 꿀고구마. 진짜 꿀고구마다. 간다. 붕어빵을 사버렸어요. 맛있다.
이 정도면 붕어빵에 마약을 넣은 것 같아요. 배부른데 계속 땡겨. 붕어빵 6개 샀는데 원래 얼려서 먹으려고 샀거든요. 근데 다 먹었어, 한꺼번에. 오늘 다이어리 계획으로는 30분 이상 운동, 클린 식단, 책 읽기, 영어 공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30분 이상 운동을 했어요. 클린 식단을 붕어빵 때문에 좀 망했어요. 붕어빵 때문에 망했으니까 세모로. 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클린 식단은 세모, 책 읽기는 책을 좀 읽긴 읽었으니까 X, 영어 공부는 곧 할 거예요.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습니다.
아니 이제 자꾸 레벨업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는 한 20분 만에. 하나만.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우리 다이어트 하고 있어.
다 처리해야지.
내가 일본은 이제 일본 가거든요.
그러면 그게 약간 추억 같아요. 나중에 보면은 재밌어.
그니까요. 사진이랑 또 다르잖아.
1,000 뭐야? 어?
더 많이 늘지 않았어요?
아니, 나 원래 100명이었는데?
그러니까 지금 1000.
와인이랑 과일 이렇게
맞아, 와인 끓인 거. 괜찮은데? 나 진짜 자연스럽게.
공견.
자연스럽게 하라 했잖아.
짜장면 어떻게 먹어요?
자연스럽게라는 말도 부자연스럽게 하는 어떻게 자연스럽게 하는.
정신해야겠다. 이게 생성이 되면 충족이 되는 거야. 업로드 되면.
그건 인정. 맞아. 아니 꼭 물질이 아니더라도 항상 그런 욕구가 채워져야 돼.
맞아! 맞아.
맞지?
응.
그 언니가 이래서.
가자. 왔으니까 들어가자. 근데 내가 호기심은 진짜 많은데 겁이 엄청 많아. 솔방울 좋아해. 솔방울 입에 물고 다녀. 잘 일어났어. 자, 일로 와봐. 앉아. 보리는 어디 숨었을까? 보리 무서워서 여기 숨어 있어요. 왜냐면 바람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지금 환기를 하려고 문을 다 열어놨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숨어 있어요. 집 밥 만지니까 또 나왔어. 목을 쭉 내밀고 있어. 목이 긴 이유가 있어, 보리가. 겁이 많아가지고. 출근을 하고 있는 중인데 지금 눈이 조금씩 날리고 있어요. 눈 내리는 수요일이네요. 또 눈발이 보이는가?
부족하지 않아? 한 테이블당 3개만 줘 그럼?
더워. 우리 뛴 거 진짜 뛰어왔잖아.
2분 짱 머리?
잘 먹겠습니다.
아, 그래?
네, 심각한 건 아니고 그냥
언니
언제?
집은
진짜 많이 먹어요. 저는 끊임없이 먹어.
따라오는데?
<laughs> 어.
진짜?
고구마 괜찮아요. 고구마 덕분에 나는 양고기를 많이 안 먹었어. 또 오늘도 저녁에 저 미술 가거든요. 근데 그 전에 그거 먹고 가려고 오트밀이랑 이런 거 가져왔어요.
많이 바쁘면 어쩔 수 없지.
왜냐면 미술 끝나면 9시거든요. 근데 9시 되면 또 집에 와서 뭐 먹어요, 배고파서. 근데 안 그러려고.
근데 먹는 거 진짜 잘해.
아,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언니 청약 통장 넣고 있어. 버킷리스트를 슬슬 세워봐야 되겠다. 옛날에 진짜 좋아했거든.
그래.
근데 이제 먹는 것도 옛날보다는 좀 덜해졌어.
없잖아.
과자도 별로 안 땡기고.
아, 과자가 진짜 신기하더라.
어. 나 그리고 제일 신기한 뭔지 알아? 난 옛날 떡볶이만 먹고 살 수 있었을 것 같거든? 근데 지금 떡볶이도 잘 안 땡겨. 떡볶이가 별로 안 먹고 싶어.
선생님 공감 못.
오늘 진짜 춥다. 가자. 입술이 얼었어요. 입술이 얼었어. 하얘졌어요. 뿌리. 맞아. 진짜 맛있겠다. 포케 나 처음 먹어봐. 언니도 처음 먹어봤지? 근데 두 개 다 탄수화물이야. <laughs> 밥이야, 밥. 밥, 밥. 이거 어쩌다 먹는 거야? 섞어? 섞어야 될 것 같지? 아, 섞어야 돼.
섞어. 섞어야지.
응. 먹는 법. 섞으면 약간,
아니, 섞어야지. 이걸 어떻게 다 일일이 다 이렇게 먹어.
야, 네이버 있어.
섞던데? 사람들 섞었어.
나 그럼 섞어.
응.
된장도 약간 할머니 된장.
여기 루미큐브 있다. 언니 루미큐브 해봤어? 추울 땐 따뜻한 게 최고인데 언니는 아이스를 시키다니. 젊다 젊어.
사무실 가면
이제 그냥 끝나고 뭐 따로 그냥 전달하면 되는 거예요.
음.
아, 상장은 저희가 제작.
이야, 이야. 산책 빨리 갔다 와서 오늘 편집할 거야, 편집. 아니, 오늘 편집할 거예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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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똥. 헐. 똥이 얼었다. 허리똥이 얼었어. 날씨가 그만큼 춥다는 거지.